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를 구성하는 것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가정입니다. 이 가정이 무엇을 해주냐면은 첫 번째, 사회의 구성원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부모가 만나서 결혼을 하면 아이가 태어나고 그 아이가 사회의 구성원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세대의 연결을 해주는 곳입니다. 물론 세대 간에 연결하는 곳이 많이 있어요. 어른들과 아이들이 모이는 곳도 있고, 또 학교 같은 경우도 기존의 기성세대들이 배웠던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곳이기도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어떤 생활 습관이든 뭐든 간에 다 어디서 배웁니까? 가정에서 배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가족의 구성원을 볼 때 우리가 가정을 이루었다, 완전한 가정은 언제부터 시작이냐 했을 때 부모와 자녀가 있을 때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낳았을 때 뭐가 되는 거냐? 가정이 되는 거죠. 이럴 수는 있죠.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죠. 결혼을 했다고 가정이 이루어지느냐? 그건 아닙니다. 결혼을 하면은 남녀가 만나서 한 곳에 사는 거죠. 정말 가정이 되는 곳은 언제부터냐 하면은 자녀가 생겼을 때부터 가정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 하면은 가정의 역할 자체가 사회 구성원을 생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세대 간을 연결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회 구성원을 생산을 해야 되는 것이 자녀고요. 그 다음에 세대 간의 연결이 되려면은 부모와 자녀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엄마 아빠가 아이를 낳고 죽거나 아니면은 아이를 버렸다고 칩시다. 그럼 얘네들이 뭐가 됩니까? 부모가 없을 때 고아라고 하는 거죠. 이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자녀는 무조건 누가 필요하냐면은 양육자가 필요한 거예요. 부모의 역할이 없으면 이 자녀는 살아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고 해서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대 간의 연결이 이루어져야 가정이 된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가정이 이루어진 역사를 잠깐 봅시다. 우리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은 농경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무슨 시대입니까? 산업화 시대죠. 농경시대에는 무엇을 먹고 살았어요? 땅에서 나는 생산물을 먹었던 거죠. 근데 이제 산업화 시대가 되니까 땅에서 자본으로 넘어옵니다. 가정의 입장에서 농경시대의 자녀는 무엇이었습니까? 농경시대에는 어디서 생산품이 나와요? 땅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녀를 낳았다는 것은 뭐가 늘어난 거야? 자녀가 생산수단이 되는 거야. 예전에 국가의 어떤 모습에서 뭐 관직에 나가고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농경시대는 그냥 농사를 짓는다 생각을 하시면 되게 편하죠. 그러면은 이 생산을 누가 해요? 주로 남자가 하죠. 그래서 남자가 존중받고 여자는 천대를 받았다고. 이걸 비난하면 안 돼. 옛날에 살았던 사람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에요. 왜? 여자가 밭 가는 것보다는 남자가 밭 가는 게 더 많이 갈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힘의 논리로만 가는 거였죠. 그러면은 옛날에 전쟁은 누가 했어요? 남자가 했지. 왜 남자가 했어요? 칼이든 활이든 힘이 들어가는 일이었단 말이야, 전쟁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자들은 어디 언제만 쓰일 수밖에 없었어. 자녀 생산할 때만 쓰였단 말이야. 자녀를 생산한다니까 좀 그렇죠? 자녀를 낳을 때만 역할을 해주고, 그래서 뭐를 도맡아서 해주는 거예요? 그 자녀가 클 때까지 보육을 했던 거지. 교육까지는 아닌 것 같고 보육을 해요. 그 다음에 남자애들은 아버지들이 농사일을 시키고 여자애들은 그 잡다한 것들을 하는 거란 말이야. 여자가 잘해서가 아니라 여자가 그런 걸 해야 남자들이 나가서 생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 선호 사상이 생기는 거죠. 이제 산업화 시대가 되니까 아이가 태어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소비 수단이 되는 거야. 소비가 되는 거지. 내가 둘이서 하던 소비를 어떻게 돼? 셋이서 하고 넷이서 하고 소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나 딸이나 다 소비하는 애들이지. 그러니까 뭐가 돼요? 남자하고 평등해져요. 왜? 똑같이 소비하니까. 남자가 좀 더 많이 먹을 수는 있겠지. 그래서 더 싫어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뭐가 중요해요? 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식이 중요해지는 거야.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칼로 싸웠지만은 요즘에는 뭘로 싸워요? 지식화된 무기로 싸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이기는 거죠. 비행기가 떴어. 근데 떴는데 먼저 발견하고 저 멀리서 쏘면은 나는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죽는 게 요즘 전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식이 필요한 거죠. 옛날 쉬웠는데 밥만 먹이면 힘을 썼는데 요즘에는 얘네들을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소비하는 데다가 뭐까지 들어가야 돼? 교육까지 시켜야 되니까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는 거라 이거지. 옛날에는 가르칠 필요가 없었어요. 옛날에 어떻게 10명씩 키웠습니까? 근데 요즘은 어떻게 되냐면은 내 자식은 어떻게 먹고 살까, 이게 최대 고민이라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자녀와 부모 사이는 어떻게 이어져? 피로 이어지죠? 닮은 존재 거의 분신 같은 존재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분신이 잘 살아야겠죠. 그러니까 교육 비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거죠. 일단은 이거를 국가에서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조금도 못해요. 이 소비 수단을 채워준다는 건 세금 받아서 세금 주는 거예요. 부자한테 받아서, 부자한테 돈을 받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준다는 것은 누가 하던 짓이에요. 홍길동. 홍길동의 직업은 뭡니까? 도적이라고. 그럼 정부가 도적입니까? 합법적인 도적이에요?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이게 소비수단은 해결을 해줄 수가 없어요. 교육을 해결을 해줘야 된다고.
아이가 잘못되면은 좀 잘 못 배운 애 같아. 그러면 뭐라 그래요? 가정교육이 잘못됐다고 한다고. 이게 바뀌어야 돼요. 가정교육이 잘못된다라는 개념을 없애버려야 돼. 공교육이 무너진 거지. 저번에 얘기했잖아. 공교육이 네이션을 가르쳐야 된다고. 근데 네이션을 안 가르치고 국영수를 가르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배워야 될 걸 못 배워놓고 누구 탓을 해. 누가 책임져야 되는데, 교육을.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 국가에서 네이션을 책임을 안 지니까 누구한테 얘기를 해요? 가정교육이라고 하지. 가정에는 네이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정에도 네이션이 있어요. 이 네이션이 잘 서 있는 가정을 가문이라고 합니다. 네이션이 잘 정리가 돼서 쭉 내려오는 집을 가문이 있는 집안이라고. 그러니까 이 네이션은 안 배우고 이 네이션이 안 돼 있는 사람들 욕을 하니까 우리나라에 네이션이 있는 가문이 얼마 없어. 왜 그럴까요? 우리는 6.25 때 이 네이션 가문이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지금 가문이 있는 집안들은 돈 있는 집안들이라고. 그러니까 이 개인이 이렇게 가문을 세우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거니 이거를 왜 가정한테 다 맡기냐고. 우리가 재벌처럼 교육시킬 수 있습니까? 없죠. 그거 인정하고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러면 재벌 돈을 다시 뺏어서 나눠줘야 됩니까? 아니라고. 이거는 재벌 돈을 뺏을 수 있다는 것은 내 돈도 뺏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돈을 뺏고 받는 걸 했을 때 내가 받는다고만 생각을 하니까 뺏으라는 얘기를 하거든. 근데 내 것도 뺏긴다는 생각을 하면 뺏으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얘기한 게 뭐예요? 자녀에 관한 얘기라고요. 그러면은 농경사회에서는 결혼이라는 게 뭐야? 자녀가 생산수단이었던 농경사회에서는 결혼이라는 건 가문과 가문의 연결이었어요. 근데 산업화 시대일 때는 결혼이란 게 독립이라고. 예전에는 대가족이었죠. 대가족이어서 이 가문에서 이 집에 보내고 이쪽 집에서 이쪽으로 보낸다고. 자녀 중에 생산성이 없는 사람을 보내지. 그게 누구야? 딸. 딸을 보낸다고. 딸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라 그래? 시집을 간다 그러잖아. 시댁을 가는 거지. 그런데 지금은 부모와 자녀가 있으면은 자녀가 독립을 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딸이 이 가문에 들어와서 이 가문의 네이션을 받아들여야 됐다고. 근데 지금은 이 부모의 네이션을 다른 집안의 딸이 와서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다시 새로운 네이션이 생겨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가족의 네이션이 흘러나오는 게 됐는데 지금은 이 가족의 네이션이 흘러나오는 게 아니죠. 대신 이쪽의 네이션과 이쪽의 네이션이 만나서 새로운 네이션을 만드는 거지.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다양성을 추구해버리면은 사회의 보편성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 다양성은 생기는데 뭐가 무너져? 보편성이 무너져. 그래서 교육이 전체 사회의 네이션을 가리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어떻게 돼? 이 네이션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양극단으로 가고. 네이션이 다르면 결혼 안 하니까 점점 어떻게 돼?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남녀가 옛날에 남자에서 여자를 찾았어요. 요거 매칭하기도 연락이 힘들었죠. 근데 지금은 이 남자 안에서도 여자 안에서도 좌우로 갈리고 좌우로 갈린다고. 그러니까 좌자끼리 가고 우끼리 만나야 되니까 점점 선택의 폭이 줄어드는 거지. 가뜩이나 결혼하기 쉽지 않은데 짝을 만나는 것도 힘들다고. 남녀가 만나기가 힘들어지잖아. 이쪽에서 이쪽에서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무슨 동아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검증을 어떻게 해봐. 근데 얘네끼리 또 만나서 얘기가 되잖아. 얘네끼리 만나가 얘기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짝을 여기서 찾는다고. 이게 뭐야? 이게 동성이지. 이성을 만나기 힘드니까 그냥 있는 놈하고나 만나볼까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 동성애는 가정을 만들 수가 없어요. 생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생산성으로 따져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집어넣기가 싫은 거지. 내가 물건 취급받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근데 생산성이 꼭 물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동물과 동물이 만나면 생산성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먹고 있는 고기는 다 어디서 나와? 그걸 축산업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축산업이 되는 게 싫은 거야, 싫은 거잖아. 그렇죠? 생산성을 집어넣으니까 마치 축산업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디든지 생산성은 존재하는 거야. 그거를 깨놓고 들어가면 답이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정과 가정이 모이고 가정이 있어요. 이렇게 모인 걸 여기를 공동체라 그래. 공동체랑 공동체랑 공동체가 모인 걸 마을이라고 그래. 마을. 마을이 되죠. 마을과 마을과 마을이 모이면 뭐가 돼요? 지자체. 지자체를 뭐라 그래? 이때부터는 도시라고 한다. 그럼 도시와 도시와 도시가 모이면 얘를 뭐라 그래요? 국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가정이 가장 작은 사회의 단위가 된다고. 가장 작은 사회의 단위인 이 가정이 무너지면 공동체가 무너지고, 공동체가 무너지면 마을이 무너지고, 마을이 무너지면 도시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는 거야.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농촌이 사라졌습니다. 뭐가 없어서 사라졌죠? 첫 번째, 청년과 청년이 만나야 가정이 이루어지죠. 이게 청년이네. 가정이 되기 전에 청년 플러스 청년이죠. 그 다음에 이게 자녀까지 낳아야 되는 거예요. 청년과 청년이 만나서 자녀를 낳아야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부터 없어졌어요?
시골 마을에 청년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또 청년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자녀가 없다고. 가정이 없죠. 가정이 하나씩 사라져요. 누구만 남아있어? 노인네들만 남아있다고. 자, 부모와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다 커서 나갔네요. 이거 가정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거를 간과하는 것 때문에 가정이 파괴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독립해서 나갔습니다. 이제부터는 가정이 아닌 거죠. 그러면 이제 가정이 소멸되고 있다고. 생기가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보죠. 나뭇가지가 꺾였어요. 당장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언제 죽어요? 말라서 죽죠. 뿌리로부터 공급을 못 받으니까. 자녀가 나갔어요. 이제는 가정이 아니야. 그러면은 시골에서 자녀들이 다 도시로 올라갔네? 그때부터 이미 소멸된 거라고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공동체가 무너지고 마을이 무너질 때쯤 돼서 와! 가정이 없다. 이런 인식이 오는 거죠. 언제 무너졌는데? 이미 무너졌어요. 이때 결혼할 때 우리 청년들이 다 이미 집에서 나갈 때 꼭 이 자녀들의 독립이 결혼으로 이어지느냐? 이건 아니지. 근데 이 독립이 결혼으로 이어지는 요 기간 동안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 독립이라는 게 뭐냐? 가정을 만들기 위한 단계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생존을 위한 단계가 돼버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결혼이 안 돼. 내가 생존이 돼야 내 자식도 책임을 질 수 있는 건데 내가 생존이 안 되는데 누구를 책임을 져? 독립이 곧 결혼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국가에서 정책을 가져가려면 독립이 곧 결혼이 돼야 되는데 이 나라에서 어떤 법만 만들어지고 있어요? 1인 가구, 그렇죠? 1인 가구 지원. 1인 가구 지원하겠다는 건 결혼 안 해도 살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동성 결혼 인정. 알았어. 결혼 인정하라고. 근데 뭐는 안 돼. 아니, 동성 결혼 해. 알았다고. 인정하라고. 근데 가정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다고. 왜? 아이를 생산 못하니까. 이제 이런 거지. 그러면 동성 결혼을 했으니 아이는 입양하겠다. 이런 게 말이 되냐 이거지. 그 입양이라는 것을 뭐가 됐을 때 가능해야 돼? 자녀를 생산할 수 있는데 생산을 못하는 사람이 생산에 대한 결과물을 대신 가져오는 걸로 가져가야지. 생산을 못하는 사람들이 생산물로 가져간다라는 건 이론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거 되게 중요한 얘기라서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양식이 있어요. 양식. 가두리 양식을 생각을 해봅시다. 이 양식이 무엇을 맞춰줘야지 양식이 가능해집니까? 자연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양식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입양을 생각해 봅시다. 입양.
입양도 무엇이 만족이 돼야 돼요? 자연 조건이 만족이 돼야 입양이 가능하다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은 자녀가 물건이냐 그러는데 어차피 똑같은 인간이야. 인간이 자연의 일부이잖아. 그러니까 자연같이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자연에서의 일어나는 섭리를 무시하고 인간만 가능한 게 어디 있어? 인간만 뭐 밥 먹고 사는 거예요? 밥이 아닐 뿐이지 새도 자기가 먹을 밥이 있고 호랑이도 자기가 먹을 밥이 있다고, 곤충도 자기가 먹을 밥이 있고, 우리도 자연 조건에 만족하고 살아야 되는데 입양이라는 것이 되려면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 있어야 된다고. 근데 양식은 스스로 생산이 안 되니까 양식을 하는 거잖아요. 양식하는 데서 자기네들끼리 자연적으로 생산이 돼서 가는 게 아니라고. 생산된 알을 여기다가 넣어서 부화시켜 가지고 키우는 거지. 그러니까 양식이 가능하다는 것은 무엇이랑 똑같으냐면은 입양조차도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 없는 조건에다가 아이를 풀어놓으면은 이 아이가 제대로 자랄 수 있냐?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해봐야 돼. 이 국가가 소멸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정을 안 지켜서예요. 가정을 안 지키는 이유가 뭐야? 1인 가구, 그 다음에 가정이 안 되는 동성결혼 지원, 이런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은 가정을 이뤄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뭐가 죽는 거야? 가정이 죽는다는 것은 결국에는 국가가 소멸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런 가구를 지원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혼이 가능하게끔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아이를 출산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그 다음에 양육 가능하게 만들어줘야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하고 여성 인권 쪽으로 간다고. 그러면서 얘를 뭐라고 불러요? 여성 가족부죠. 이 가족이 어디서 생기는 건데? 족이 뭐예요? 족. 족보할 때 족자 아니야. 그럼 뭐가 있어야 돼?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어야 된다고. 아이를 낳아야 되는 거지. 근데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만드는 법이야? 아니면은 못 만드는 법이야? 못 만드는 법으로 가고 있는 거지. 자, 농업시대 때는 남존여비가 됐어. 그래서 여성의 인권이 좀 낮아졌을 수 있어. 산업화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남녀가 평등해질 수밖에 없다고. 왜? 여자도 남자도 지식으로 싸우는 건 힘이 아니니까. 만약에 남녀 평등이 이루어져야 되고 여자가 불평등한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지식이 부족하다는 얘기로 갈 수밖에 없어. 여자는 머리가 나빠.
여자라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식이 없고 되게 부족한 사람들이니까 도와줘야 돼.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꾸 갈라치기 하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쪽의 것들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국가에서 모두 시켜주고 결혼도 하게끔 만들어주고 출산도 하게끔 만들어주고 양육도 하게끔 만들어주고 교육도 시켜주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가정에서 배울 수 있는 교육이 무엇입니까? 가정은 어떻게 탄생을 하는지만 알면은 이 가정교육이 뭐가 필요한지 알 수 있어요. 자, 가정이 이루어지려면은 첫 번째 누가 있어야 돼요? 남자와 여자가 있어야 되죠. 뭐 남자를 먼저 썼다고 뭐 짜증내지 않는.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누가 나와요? 자녀가 나온다고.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은 자녀가 나옵니까? 무엇을 해야 자녀가 나오냐 이거지. 자녀를 정의를 해보자. 자녀는 누구냐? 출산이란 걸 통해서 했다고. 그러면 출산이란 건 뭐의 결과냐고. 출산은 임신의 결과죠. 임신은 어떻게 이루어진 거야? 그래, 무슨 관계? 성관계. 성관계는 무엇을 표현한 게 성관계예요? 성관계라는 것은 사랑의 극한 표현이라고. 우리가 아무리 사람을 좋아해도 이 성관계까지 갈 수가 없다고. 누구만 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하고만 가능한 거예요. 사랑 없는 성관계를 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생마라 그래요, 생마. 그쵸? 뭐야 이게? 인간이 아니란 얘기지. 사랑 없는 성관계는 누구도 가능해? 동물도 가능하다고. 근데 유일하게 인간만 가능한 게 뭐예요? 사랑이라고, 사랑. 그래서 이 사랑하지 않고 성관계를 맺기 위해서 등장하는 것들이 많아. 뭐가 있어? 마약, 술, 이런 것들을 빌려가지고 성관계를 하려고 하죠. 왜? 쉬우니까. 이렇게 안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랑의 과정을 엄청나게 공을 들여 해야 되는데 그거 아니니까 마약, 술, 또 뭐도 있어요? 돈. 이런 걸 통해서 성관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이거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본능에서 나오는 거라고. 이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사랑이 중요하다고요. 그러면은 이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교육은 뭐밖에 없냐? 사랑이라고, 사랑. 자녀가 사랑을 어디서 배웁니까? 부모한테 배우는 거야. 부모가 자녀 사랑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얼마나 사랑합니까? 가끔은 이렇게 사랑해서 태어난 아이를 이 사람보다 더 좋아하죠.
그 정도로 사랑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자녀는 부모로부터 무엇을 충분히 받아야 되냐면은 사랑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사랑을 왜 못 받아요? 부모가 바빠. 뭐가 바빠? 먹고 살기도 바빠. 생존도 힘들어. 생존도. 생존도 힘드니까 뭘 못 가르쳐요? 사랑을 못 가르치는 거야. 생존이 바빠도 와가지고 자녀와 나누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랑이라고. 이 사랑은 어디서만 배울 수 있어? 부모한테서만 배울 수 있다고요. 우리가 책으로 보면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영화를 보면 사랑할 것 같아요? 거기에 나오는 거는 사랑의 과정을 가리키는 거지. 과정. 사랑의 과정을 가리키는 거야. 영화, 드라마에서는 사랑을 가리키는 게 사랑의 과정을 보여주는 거고, 이 사랑의 과정을 공감시키는 거예요. 진짜 사랑은 어디서 배워? 가정에서 배워야 돼. 그래서 고아들이 되게 힘든 게 뭐예요? 부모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건 뭘 못 느끼는 거예요? 사랑을 못 느끼는 거에서 오는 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고아들에게 우리들은 뭘 더 많이 줘야 돼? 사회에서 사랑을 더 많이 줘야 된다고요. 의도적으로. 왜? 부모들이 주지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을 해서 우리가 무엇을 사회에 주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어떻게 돼? 이런 거가 집안에서 있는 게 아니라 뭐만 있어요? 가정교육은 뭐야? 예절, 도덕 이런 거 가르치죠? 예절과 도덕은 어디서 가르쳐야 돼? 이거는 네이션이라고, nation. 우리나라에서 하던 예절을 미국에 가서 하면 어떻게 돼요? 예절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예절과 도덕은 어디서 가르쳐야 돼요? 네이션을 갖고 있는 나라에서 가르쳐야 된다고. 근데 어떻게 가르치고 있어 지금? 이거는 가정에다 맡기고 국가에서 뭐만 가르쳐? 국영수만 가르치는 거지. 그래서 뭘 가르쳐야 된다? 가정에 사랑이 가득해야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